아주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모세에게 하나님은 갑자기 예고도 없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꿈, 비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이 꿈, 그러니까 드림, 잘 때 꾸는 꿈을 꾸듯이 하나님의 비전을 갑자기 듣게 되고 알게 되죠. 근데 이 과정을 기록해 놓은 출애굽기 3장 말씀을, 지난주에 봤던 3장 말씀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 재밌습니다. 그냥 들어보세요. 3장 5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6절에 바로 이어지는 다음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다. 7절을 보면요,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5절에서 6절에서 7절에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는, 마치 오랫동안 꾹꾹 눌러 담은 그 이야기를 드디어 쏟아내듯이 하나님은 아직 아무런 준비도 되지 않는 이 모세에게 자신의 그 진심과 그 마음을 잔뜩 풀어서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세 입장에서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순간이고 정말 당황스러운 간밤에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던 어떤 꿈을 꾸게 된 바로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인지 모세는 3장 11절에 보면요, 이렇게 반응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아뢰었다. 13절에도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그러니까 모세는요, 이것저것을 묻고 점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게 맞습니까? 이건 어떡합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물어봐요. 그러니까 처음에 모세는요, 어리둥절한 겁니다. 꿈을 꾸었으나 하나님의 비전과 마음을 알게 되기는 하였으나 아직 그것이 모세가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크고 벅찼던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고 또 아뢰 때마다 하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장 12절이에요. 하나님이 대답하셨다. 또 이어지는 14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15절. 하나님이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모세의 질문이 자꾸 반복되면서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결국에 창세기 3장을 읽어보면, 아니, 출애굽기 3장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의 꿈을 막 말씀하시고 모세는 그거에 대해서 자신의 궁금한 것들을 또한 다 아뢰고 이렇게 여러 번의 질문과 대답들이 오고 가면서 하나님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을 이제는 모세에게 잘 옮겨 놓으시는 그런 순간들이 출애굽기 3장에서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결국 출애굽기 3장의 이런 지난한 시간들을 통해서 모세는 결국 하나님의 꿈과 마음과 비전들을, 하나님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지를 드디어 이제 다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4장은 바로 그 다음의 이야기인 거예요. 자, 3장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꿈과 마음과 비전들이 모세에게 다 전달된 그 다음 모세가 이제 그럼 어떻게 하느냐의 모습이 이제 4장의 모습인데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4장 첫 번째 문장이 어떤 단어로 시작되었는지? 출애굽기 4장 1절 맨 처음 시작할 때 어떤 단어로 시작했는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4장 1절 시작은 그러나로 시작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들을 다 알게 된 모세가 내놓은 그 첫 번째 반응이 바로 그러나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나가 뭡니까? 문창과 그러나가 뭡니까? 언제 씁니까? 그러나 보통.
However.
<laughs> 그 그러나를 보니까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상반될 때 사용되어지는 접속 부사 뭐 이렇게 정의가 되었는데, 그렇죠. 우리가 그러나라고 한 단어를 쓸 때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보통 우리가 그러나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이 자신의 뜻과 계획과 마음들을 쭉 풀어서 말씀해 주셨고, 이제 그것이 모세가 이해도 되었는데, 그러나 모세는 그것과는 상반된 다른 이야기, 다른 행동, 다른 반응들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정리하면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서 그렇게 열심히 이야기하셨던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듣고서도 거기에 반응하지 않고 거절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모세는요, 하나님의 꿈과 계획을 들어서 40년 동안 평범한 인생을 살아가던 모세가 더 이상은 과거와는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는 없게 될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이 이미 자신에게 보여주신 그 미래의 일들, 하나님의 꿈들, 계획들, 그리고 지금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들이 자꾸만 생각이 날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마음의 부담이 될 것이죠. 더 이상 모세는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듣기 전과는 똑같은 삶을 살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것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모세가 받아들이지 않은 건 하나님의 비전이나 계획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분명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의도와 계획에는 동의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어서 가나안 땅까지 옮기고자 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는 동의를 해요. 그런데 모세가 동의하지 않는 것은 뭐냐면 그 일을 내가 해야 한다라는 것에 동의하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 좋은 일이고 누군가가 해야 할 일인 것에는 맞지만 나도 그거 생각하면은 심장이 뛰고 너무 좋지만 그것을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 모세의 태도이며 자세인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꿈을 꾼다라는 거잖아요. 꿈을 꾼다라고 하는 것은요, 복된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문득 무엇인가가 보이게 되고 때로는 어떤 것이 불편해지고 더 나은 미래가 상상이 될 때가 있죠. 그렇게 우리들의 일상을 뒤흔드는 어떤 새로운 미래에 대한 갈망, 지금 내 현실에 대한 불편함, 불만족, 과거 삶에 대한 후회, 이런 것이 밀려올 때가 있어요. 복된 일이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될 엄청난 기회입니다. 보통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연수 보내거나 여행을 보내거나 할 때 이런 마음들이 있죠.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사람들을 보면서 너의 삶을 돌아보고 더 나은 것을 꿈을 꾸어라, 이런 마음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마음을 품고 새로운 것들을 상상하고 더 나은 것을 도전하는 것, 이것은요 분명 좋고 설레이는 거예요. 그러나 꿈을 꾼다고 해서 이 모든 꿈들이, 계획들이 현실로 되는 것은 아닌 것이죠. 꿈이 현실이 되려면 반드시 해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오늘 함께 나누고 싶었던 이 지각이라고 하는 그림책에서 저는 함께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가까우니까 이렇게만 보아도 다 책이 보이죠? 우리 예전처럼 스캔을 떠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던 마음도 없지 않았으나 가까우니까 볼 수 있겠다. 이거 뭐 같아요? 앞에 보이는 그림? 자동차 그림이죠? 맞습니다. 출근길 서울 도로 곳곳에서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출근길에 정체가 이어지고 있는 도로에서의 이야기를 그린 것이 이 지각이라고 하는 그림책의 내용인데요. 한번 보시죠. 오전 8시 15분, 지각하면 안 되는데 많은 차들이 마치 서울의 흔한 어떤 도로에서 흔히 볼 수 있듯이 올림픽대로의 8시 15분 이런 모습이겠죠. 지각하면 안 되는데 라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차 속에서 있을 겁니다. 태어난 지 보름이 지났을까 아기 고양이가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이 태어난 지 보름밖에 되지 않은 고양이는 타이어 넘어 자동차 넘어 산 넘어 산이었습니다. 뒤로 뛰었다 앞으로 뛰었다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린 그런 불쌍한 고양이에요. 사람들은 이 고양이를 보면서 여러 가지 반응들을 합니다. 깜짝 놀라시는 분도 있고요. 엄마 고양이야 라고 관심을 보이는 사람도 있고, 아이쿠 위험한데 라고 하면서 놀라시는 분도 있죠. 빵빵 대면서 고양이야 도망가 라고 크락션을 울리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왜 이런 곳에 고양이가 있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아침부터 작은 생명이 다치는 걸 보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어지는 문장이 있거든요. 여기 어떤 글이 있으실 것 같으세요? 조금 더 가볼게요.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이 네모칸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양이가 있죠. 살리고 싶어요. 아무도 고양이가 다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러네요. 딱 한 번만 눈 감는 거야 라고요. 괜히 마음 아프게 보지 말자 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 아무도 안 도와주지? 라고 걱정하시는 분도 있고, 어떻게? 라고 하면서 정말 걱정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표정이? 설마 차에 치이는 건 아니겠지? 라고 하면서 마음을 조마조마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어휴 오늘도 지각이네. 고양이와는 관계없이 자기의 지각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저 조그만 걸 살겠다고 저렇게 다니는 것이 안쓰러운 분도 있어요. 고양이가 움직일 때마다 차들은 빵빵 빵빵 울려갑니다. 못 본 척 지나가도 아무도 손가락질할 수 없는 일, 아무도 겁쟁이라고 할 수 없는 일, 그런 일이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심장이 서늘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볼 때 아기 고양이가 보이지 않아서 그는 차를 멈춰 세웠습니다. 여러분, 이 다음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 것 같으세요?
차가 막혀.
차가 막히겠죠. 자, 우리 이미 내용 알고 있는 은우, 시우는 스포 금지. 자, 끼 섰어요. 차가 막히죠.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빵빵대요.
빵빵 되겠죠. 누가?
뒷사람.
뒷사람들이. 아니나 다를까? 차에서 소리가 납니다. 빵빵 빵빵. 우리가 뭐 정말 쉽게 상상할 수 있는 상황이죠.
결국에 이 차에서 끼 차 섰어요. 그리고는 이거 비겠죠? 비? 비를 뚫고 고양이를 구하러 갑니다. 그리고 고양이를 잡았더니 아기 고양이는 파르르 떨고 있었어요. 그는 서둘러 차에서 내렸습니다. 고양이를 안아주죠. 결국에 이 사람 때문에 모두 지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괜찮습니다. 오늘은 지각해도 좋은 날이에요. 왜요?
고양이를 살렸어.
생명을 살렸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아까 제가 가려놓았던 그 부분, 사람들은 아침부터 작은 생명이 다치는 걸 보고 싶지 않았어요. 이것은 이 길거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동일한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뒷부분을 읽어보셨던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여기에는 어떤 글자가 써있을 것 같으세요?
누가 좀 도와주지.
누가 좀 도와주지? 또
나는 못하는데.
나는 못하는데
그러나 회사에도 늦지 않고 싶은 마음.
늦지 않고 싶은 마음. 여기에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고양이를 살리고 싶고 다치게 하지 않고 싶은 마음, 지금보다는 더 나은 생활, 더 나은 삶, 지금보다는 더 괜찮은 상황이 벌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두가 다 똑같은데, 그러니까 마치 모세가 하나님에게 더 나은 미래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것에 대해서 그랬으면 좋겠어 라고 동의했던 것처럼 이 사람들도 이 고양이가 앞으로 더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구해줄 용기가 생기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고양이가 다치는 걸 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으나 고양이를 구해주고자 하는 용기가 왜 필요할까요? 여기서 왜 필요했죠? 그림자 봤더니
욕 먹어서.
뒤에서.
뒤에서 욕먹고 빵빵 되니까 우리는 모두가 알고 있는 거예요. 고양이를 살리고는 싶지만 내가 고양이를 살리려고 차를 멈추고 내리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빵빵 될 것이고 욕할 것이고 손가락질할 거라는 것을 우리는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거죠. 행여나 이렇게 이 일로 인해서 내가 지각이라도 해버리면 회사에서 나에게 다가올 여러 가지 페널티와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니까 이 모든 것을 다 이겨내고 고양이를 살리는 데에는 정말 용기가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비단 이 찾기 속에 있는 사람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모세가 똑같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꿈을 알게 된 다음에 그 꿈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 모세한테 필요한 것이 뭐였냐면 바로 용기였습니다. 용기. 만약에 용기를 내지 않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품었으나 그냥 지나가고 그러다가 어느 사람들이 알지 못해서 고양이를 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마음은 원치 않지만 결국에는 모두가 다 고양이를 살리지 못하는데 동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처럼 모세가 용기를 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꿈은 결코 현실이 될 수 없을 겁니다. 결국에 아무리 좋은 꿈과 비전과 소망과 계획을 할지라도 이것이 우리들의 삶이 되려면 크게 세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가 용기이고요. 그 용기로 말미암은 결단이 있어야 되고요. 그 결단으로 말미암은 행동 또는 순종 또는 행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어떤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꿈과 비전과 좋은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다 할지라도 용기를 가지고 결단하고 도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기에서 한 걸음 나아가서 이렇게 행하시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4장 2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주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라고요. 이 똑같은 말씀을 개역 개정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용기 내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도전하지 못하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알았으나 그러나 용기가 없어서 주저앉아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물으시고 또 말 거시는 겁니다. 2절에서요. 그리고 3절에서 또 이런 게 나와요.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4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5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6절 주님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7절 주님께서 너의 손을 품에 다시 넣어보아라 라고 말씀하셨다. 11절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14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크게 노하시어 말씀하셨다. 무진장 말씀하시죠? 주님께서. 여러분, 용기 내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는 모세한테 오셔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진짜 힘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진짜 권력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좀 무서운 사람들은요, 이렇게 여러 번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하나님은 여러 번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여러 번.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은 모세한테 겁을 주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무섭게 하지 않고 있는 거죠. 어디 인간 따위가 창조주의 명령을 이렇게 거부하니? 라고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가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열고 스스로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면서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 두드리고 계신 거죠. 모세 마음이 부서지지 않고 스스로 열릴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중입니다. 이거를 우리는 설득이라고 하죠. 설득. 단지 강하게 명령하시거나 주장하시는 게 아니라 모세에게 설명하시고 기다리시는 이 지난한 과정들. 여러분, 2절, 3절, 4절, 5절, 6절, 7절, 11절, 14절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이런 꾸준함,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모세를 설득시키고 변화시키셔서 모세로 하여금 용기가 생기도록, 결단이 되어지도록, 결국에 순종할 수 있도록 모세를 변화시켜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그 설득에 힘입어 모세는 결국에 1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는 이제 떠나야겠습니다. 이집트에 있는 친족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도 살아있는지를 알아보아야겠습니다. 라고. 모세가 결단한 거예요. 그리고 18절 뒤에 이어지는 20절 말씀에 보면은 정말 제일 중요한 모습. 20절에는 이렇게 나와 시작해요. 그래서 라고 시작해요. 그래서 모세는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 등에 태우고 이집트 땅으로 돌아갔다. 행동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쩌면 새로운 삶에 대한 꿈을 꾸는 거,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희망하는 거, 어쩌면 그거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일들, 이렇게 되면 좋겠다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러면 좋겠다. 집에서 생각해 봤어요. 어떤 세상이 되면 좋을까? 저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거였어요. 가난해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 저는 우리 수겸이도 목사 안수 받을 수 있는 세상.
우리 올리브교회가 생존할 수 있는 세상, 장애가 있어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세상, 누구나, 정말 누구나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알아가고 찬양할 수 있는 세상, 다름이 있어도 인정받으며 나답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 여성이라고 해서 할 수 없는 것이 없고 남성이라고 해서 억지로 해야 되는 일이 없는 그런 세상. 사실 이런 세상은 우리가 몇 바퀴만 돌아봐도 점점 더 많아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느낄 때 지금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이런 상상을 많이는 안 해본 것 같아요. 사실 바쁘니까 살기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부터 상상을 해보기 시작하면 아마 정말 많은 것들을 상상할 수 있을 겁니다. 가정에 대해서, 개인의 삶에 대해서, 특별히 교회에 대해 상상해 보면은 많은 것들을 꿈꿀 수 있게 될 거예요. 한국교회가 문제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온 게 정말 20년 전, 30년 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때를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한국교회가 문제라고 하는 말들이 이미 있었고, 여러분들은 태어나자마자부터 이미 문제가 있는 한국교회 안에서 살아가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한국교회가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미 공감하고 있었던 문제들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왜 20년, 30년 동안 반복되는 겁니까? 이런 이야기가. 어떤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인지 몰라서 이런 이야기가 반복될까요? 분명 어떤 분들은 좋은 교회에 대해서 상상도 하지 못하는 분들, 상상도 할 필요가 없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미 어떤 누리고 있는 권리가 너무 달콤하고 좋아서 그냥 이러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요, 분명히 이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모두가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러므로 모두가 다 어떤 행동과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왜요? 용기가 없어요. 결단하고 도전하는 것에는 용기가 필요한데 이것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저는 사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올리브교회는 아주 어려운 그 한 발을 내디딘 의미 있는 공동체라고 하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더 나은 것을 상상할 뿐만 아니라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용기를 가지고 결단하고 저는 도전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들의 이 발걸음이 우리 올리브교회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쑥쑥 자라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올리브교회를 바라보면서 행동했던, 용기를 내었던 우리들의 이 연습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아름답게 잘 꽃피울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우리들로 인해서 우리들을 바라보고 있는 또 다른 사람들도 용기를 내지 않을까요? 아, 저게 되는 일이네? 아, 저렇게 해도 행복하게 살아가네? 아, 지금보다 더 나은 대안이 있었네? 라고 또 누군가는 우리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희망을 갖지 않을까? 여러분, 아무리 생각을 많이 하고 아무리 고민을 많이 해도 용기를 내지 않고 결단하지 않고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결단하고 도전하지 않을 거라면 차라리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괴롭진 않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 있고 꿈꾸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 함께 용기를 내고 결단하고 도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올리버 여러분, 세상이 주는 작은 쾌락이나 두려움에 매몰되었지 말고 우리 하나님 나라를 정말 많이 상상합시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이 땅에 이루어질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우리 함께 기대합시다. 그리고 그 꿈을 함께 꾸고 이를 위해서 함께 용기를 내고 결단하고 도전해 나가는, 이것이 우리에게 습관이 되어지는 그런 올리브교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미 그 첫 발을 뗀 여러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이미 그 어려운 첫 발을 떼었으니 끝까지 이 길을 잘 걸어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우리 마음으로 함께 결단하며 조용히 함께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들을 꾸게 하시고 용기를 내어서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단지 우리가 그냥 혼자 힘을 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설득하시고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용기의 근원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묵상하시고 조용히 함께 기도하시죠.